자, 이렇게 라이트를 켜놨는데 이 제논 라이트를 변경했는데도 라이트가 나간다. 보였죠? 지금 이런 식으로 라이트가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반복합니다. 그러면은 안전기 쪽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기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알리에서 구매한 예, 비엠더블유 e90 예, 안전기가 왔습니다. 이 작업이 사실은 제일 힘들 거라고 개인적으로는 예상하는 제품인데, 뭐 힘들다기보다 일단은 떼어낼 게 많아 가지고요. 어쨌든 이렇게 왔으니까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제논 라이트를 변경했는데도 불구하고 라이트가 운행 중에 자꾸자꾸 꺼지는 일이 발생을 했어요. 어, 꺼졌다 켜졌다. 그래서 이 문제가 안전기 ballast 쪽 문제 같아가지고 ballast 주문했었던 게 오늘 왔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작업은 제가 예전부터 되게 하고 싶었는데 할 수 있을까 고민도 많이 했는데 범-, 범퍼도 뜯고 여러 가지 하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범퍼 쪽을 한쪽만 뜯을 거예요. 범퍼를 뜯을 때는 별 드라이버랑 이 팔 밀리미터 어, 토크렌치를 이용해 가지고 하단부, 그 다음에 상단부, 그 차량 안쪽 부분을 뜯은 다음에 이 헤드라이트를 빼서 헤드라이트 안쪽에 있는, 어, ballast를, 어, 빼내면 됩니다. 근데 이제 ballast 같은 경우가 사실 예, 여기 있는 게 이 ballast거든요. 이 ballast가 보시면은 여기 위에 그 나사 있죠? 그리고 여기 밑에도 나사가 있어요. 그런데 한쪽이 안쪽에 있거든요. 그 부분이 예, 그냥 슬라이드로 빼는 거 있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다 나사로 조여 있어 갖고 어쩔 수 없이 이 부분을 뜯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범퍼 쪽을 빼는 부분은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그냥 이쪽에서 한번 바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장갑 끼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제 쪽 별 드라이버가 이거 앞쪽에 하나, 둘, 셋, 네 개를 다 떼도록 하겠습니다. 떼기 전에 이 앞에 있는 고무 패킹을 빼주셔야 돼요. 일단은 꽉 조인 거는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예, 한번 풀고 나서 됐죠? 하나, 둘, 네. 이렇게 뺐고요. 이제 이쪽 안쪽에 있는, 어, 팔 밀리미터 인치를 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 나사를 세 개를 뺐어요. 야, 예전에 제가 <laughs> 범퍼 뜯을 때 보면은 토크렌치 갖다 하나씩 하나씩 하느라고 엄청났었는데, 이 상태에서 이쪽을 열어줘야 됩니다. 이쪽 부분에 있어요. 근데 이걸 열어야 돼요. 이게, 이거는 지난번에 어디지? 그 안개등 고칠 때도 한번 했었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번엔 위에까지 해야 돼요. 위에 보시면은, 자, 여기 안쪽 보시면 여기 바로 위에, 예, 보이시죠? 저거. 예, 저기 두 개가 있어요. 예, 빠졌죠? 자, 이쪽 보시면은 안쪽 바퀴 쪽에 있는 거랑 이, 어, 범퍼 상단에 있는 부분이랑 좀 달라요. 그러니까 따로 잘 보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빠졌습니다. 이 위치 선정이 중요해요. 자, 원래 다섯 개 빼야 되는데 제가 두 개가 파손이 돼갖고 어차피 못 뺍니다. 이 상태까지만 빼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빠지죠? 일단 이렇게 되고요. 혹시라도 나중에 범퍼가 앞으로 쏠릴까봐 여기까지 갖고 온 거예요. 아, 보이시나? 자, 여기까지만 뺄게요. 왜냐면은 이거 안쪽에 이 부분만 빼면 됩니다. 이 앞에 별나사, 이 라이트를 떼려면은 이 부분 여기 별나사 있죠, 두 개. 예, 이 두 개만 뗄 정도만 되면 됩니다. 자, 여기 안쪽에 나사 두 개 보이죠? 여기 위에 거랑 예, 밑에 거 지금 뺐어요. 자, 이렇게 나사. 그래서 이렇게 나사 두 개를 뺐습니다. 그런데 이쪽 나사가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엄청 힘들어요. 그냥 안 돌아가요. 안쪽에 뭐가 붙어있는데 이 부분 좀 어렵다는 거, 제 차가 너무 오래돼서 그런 건지 안쪽이 삭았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어려웠습니다. 저기 뒷부분에 있는 저거, 예, 뒤에 연결되는 브라켓인데 이해를 못하겠어요. 어쨌든 이것 빼는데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위에 부분 빼면 됩니다. 하고 이렇게 이거, 이거 지금 헛돌아요, 헛돌아. 그리고 지금 안쪽에 브라켓 같은데 그거를 이 밑에 걸 잡아주고 이렇게 돌려서 하도록 할게요. 아, 이, 이게, 이게 그냥 부러졌어요. 나중에 이따, 예, 넣어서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일단 이것까지 한번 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까지. 어, 이거 이제 이, 이거 탈거할 수 있어요. 하나 또 있나? 아, 하나 또 있네.
Oh my God. 어, 이거 뜯어내야 되는 거야? 보세요. 나사 보이죠? 나사 뒤쪽에 이 안쪽 안쪽에 하나 더 있어요. 이거. 와, 이건 이거 탈거해야 되는데 고민 좀 해볼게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쪼꼬촉이 하나가 더 있어가지고 그건 어떻게 방법이 없어서 이렇게 당겨서 결국 이걸 뽑았습니다. 뽑아서 그냥 돌릴게요. 야, 이거 정말 되면은 엄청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두 번 다시는 안 할래요. 이거, 이거 바퀴 떼야지 할 수 있는 거였어. 그리고 범퍼도 떼는 게 훨씬 편했을 것 같아요. 자, 이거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돌려보도록 할게요. 띄었습니다. 아씨. 자, 여기서 이거를 그냥 빼도록 할게요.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립니다. 태풍으로 인하여 오늘 분리수거가 매우 어렵습니다. 분리수거 배출은 토요일에 배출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다시 한번 안내말씀드립니다. 태풍으로 인하여 오늘 분리수거 배출은 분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토요일에 배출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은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일단은 다 뺐습니다. 음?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 우와, 쉽다. 자, 이게 지금 문제인 것 같아서 새로 구매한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기존, 예, 순정이고요. 이게 지금 알리바바에 새로 산 거예요. 예, 번호가 똑같아요. 예, 이걸로 바꿔 끼워보도록 할게요.
어, 커넥터를 원래 직접 껴야, 직접 커넥터를 직접 껴야 되는데 껴있는 데다가 그냥 이 뭐지 ballast 안정기를 갖다 꼈어요. 자, 그럼 이쪽에서 이걸 하기 전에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라이트를 켰습니다. 대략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한 이 분에서 한 삼 분 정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안 나가길 바랍니다. 일단 들어왔다는 거는 예, ballast 안정기가 잘, 어, 장착은 됐다는 거고요. 아, 한 이 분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보통 그 정도면 다 꺼졌었거든요. 이쪽 부분 등이요. 아, 또 이거 너무 뜨거워져 가지고 이따 작업하기 어려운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일단 더 체크는 해봐야 되니까 일단 이 분 정도 넘어가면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아까 전 같은 경우는 거의 일 분 좀 넘어서 바로 꺼졌었죠. 아, 이거 라이트가 없어갖고 항상 좀 창피했었거든요. 운전하러 나갈 때마다. 근데 작업이 어렵네요. 일단은 볼트가 되게 쉽게 풀릴 줄 알았는데 볼트에서 걸렸고, 또 헤드라이트 뒷부분에는 볼트가 없는 줄 알았는데 뒷부분에 있어서 그쪽은 무조건 차량을 탈거해야지 할 수 있는 부분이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안 꺼집니다. 고쳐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안 고쳐졌으면 정말 힘들 뻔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는 걸로 알고 끄고, 아, 마무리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